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빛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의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또 일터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곳에서 땀 흘려 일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그 일터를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주의 뜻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공동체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또한 잊지 않으며 이 믿음 이제 또 다음 세대들에게 아름답게 우리가 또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이 더 든든히 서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어르신들 세대부터 다음 세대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 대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을 또 보내고 있습니다. 늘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땅과 또 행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 우리가 하나하나 묵상하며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또 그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 깊이 기도하는 이 사순절이 되게 도와주시고 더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이 시간들이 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우리가 늘 어리석은 길에 빠지지 않고 악인의 꾀에 빠지지 않고 또 오만한 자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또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이 시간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를 위한 기도, 우리 대도교회를 위한 기도, 우리가 파송하고 후원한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을 위한 기도, 연약한 지체들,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뜻 가운데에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고 우리 대도에 흩어진 모든 가족들 주의 장중 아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